다리도 붓고 얼굴도 붓고 다 부었어요. <laughs>
足が痛い。面が、面、面も痛い。
오늘은 이제 한국에 갑니다. 네 시 비행기지만 어, 어제 첫째 날, 둘째 날 너무 빡세게 놀아가지고 <laughs> 오늘은 동네 식료품점이나 편의점 가서 그동안 먹고 싶었던 것들 다 사와가지고 호텔에서 먹고 공항 갈 거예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패밀리마트에서 어느 정도 사고 이제 우리가 어제 찜해놨던 동네 슈퍼 갑니다.
포델리 맞나? 포델리?
名前が入れない。
名前が入れない。
<laughs> 名前入れない。
아, 아까 わかります。눈 뜨자마자 나와가지고 버스가 무슨 말을 하면은
<laughs>
구찌 냄새고 와. <laughs>
구찌 구찌 냄새가 구찌 냄새가 素晴らし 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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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very, 아, very very 素晴らしい.
언니 우리 당고 안 먹었다.
당고.
당고. 당고. 는 세븐일레븐은 아 우와.
미니 신라면.
미니컵이 있어.
신기하다.
우와.
미니가 있네. 아니, 되게 맛있어 보이는 게 많아. 이거 봐. 뭐라고 읽어? 모사모 모찌모찌?
모찌모찌 크루프.
그 크레페.
아, 크레페. 오.
크레페 안에 초코가 들었나 봐.
오, 맛있겠다.
집어넣어.
어.
못 먹어도 일단 집어넣어.
일단 넣어. 한, 한 입이라도 먹어봐야지. 우리 얼마 돈 안 썼어?
그래도 먹어는 봐야지.
<laughs> 말투 어떡하지?
큰일 났어요.
언니 진짜 미안한데 すみませんが <laughs> 세븐일레븐은 어디 있는지 찾아봐.
아, 아, 아.
가까운지 안 가까운지.
아, 아. 걸어서 구 분인데?
구 분? 어, 안 가, 안 가. 그럼 패밀리마트에서 다시 그냥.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읽어봐요.
ベーコンとキノコの 아, 漢字わからないわからない.
간지야 까라네. 아, 이거 엄청 커.
우와.
베이컨에 갈릭 오일 파스타래.
갈릭 오일도 맛있겠다, 언니.
근데 이게 너무 많아. 이거 둘이 먹으면 먹을 수 있긴 한데.
아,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할래? 이것도 맛있어 보이고 저것도 맛있어.
解散お願いします。
おはようございます。
温めはいいですか？
おおお願いします。
あ、お願いします。이거는 냉우동이야? 어? 아, 아, 찍으셔야 돼요.
冷たいの。はい。
あ、冷たいのですか？
はい、はい、冷たいのです。
あー、どうして作るのですか？
えっとね、この開けて、この上ののを中に入れて、おつゆが入ってるので、それを
開けて、中に入れて、つゆかけて、かけて、ミックスで、食べるの。
はい、はい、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い袋ですね。はい。
カードでいいですか？
はい、カードで、はい。せんひゃくきゅうじゅうろくえんです。
カードをタッチ。야, 우리 돈 많이 썼는데? 선물에 현금 다 쓰고.
カードをお取りください。
私たち韓国人です。
あ、韓国ですか。
大阪に旅行で来ました。
日本語上手ですね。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食べ物美味しかったです。
本当ですか。私も韓国行きたいです。
그렇게 찾았던 부도아지, 부도아지.
아지는 뭐야? 아, 맛.
맛. 부도아지 노 미즈.
포도물 한번 진짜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
Try, try.
모모 맛보다 맛있대.
모모보다 맛있다고?
응.
근데 얘네 참 모모 이런 거 좋아하네. 모모, 부도, 부도.
오이시.
오이시?
응, 진짜 먹어봐. 물이야, 물.
이거 그 맛이다. 그 우리 산 거 뭐지? 곤약 젤리 맛이네.
음.
똑같네.
와, 이거 맛있어. 이거 다 마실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좀 달다야. <laughs> 아이스크림.
이거는 냉우동이에요. 그렇게 여기에서 냉우동, 북하게 우동 먹고 싶었는데 못 먹어가지고 편의점에서 사왔습니다.
편의점에 없는 게 없어. 아, 고무줄 터졌다.
오!
왜?
미역국, 미역국가, 미역국가 튀어나왔어.
와카메, 와카메.
이 재료를 랑 이 쭈유 소스를 넣고, 아, 쭈유가 아니고 맞네, 쭈유가 맞네, 쭈유가 맞네. <laughs>
야, 이거 벌써 녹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때?
응, 아는 맛이야. 맛있어. <laughs> 맛있지?
음.
베라야.
오, 근데 약간 그 민트가 엄청 역하게 그러진 않다.
베라 민초. 민초가 언제부터 역했어?
음, 맛있다.
민트 욕하지 마.
저도 민트 좋아요. 음,
맛있어, 맛있어. 되게 부드러워.
오이시요, 오이시요.
음.
어, 이거 진짜 맛있다.
초코민트.
계속 먹고 싶다. 이거 다 먹으면 녹겠지?
응. 이거부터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진짜 맛있다. 그리고 양, 양이 많아.
어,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민트 초코. 키시리 떼떼. <laughs> 아야, 이거 어떻게 읽어?
뭔지 모르지?
아야. <laughs> 아야, 이거 읽을 줄 몰라. 간지, 간지 와카라나이.
줘봐.
초코민토.
초코민트. 이거 한자라도 좀 찾아보자. 궁금하네. 궁금한 건 못 참아.
진짜 잘 찾아봐. 진짜 잘 찾아봐. 나는 안 찾아봐.
궁금한 거 못 참아.
어, 진짜 어떻게 이렇게 반숙을 이렇게 잘 만드냐?
아, 응? 어, 진짜.
반숙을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어, 진짜.
이거 만이야, 만.
어?
만족.
아, 만족! 타마고, 타마고.
맛있어?
음, 계란 주제에 맛있어.
왜 다 먹었어?
다 먹으라며!
편의점 음식인데 이렇게 맛있어?
이거는 Japanese noodle이래요.
너무 맛있는데?
음!
응! 음! 음, 음,
완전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음, 신나.
음. 예상 못한 맛이야.
음, 맛있다.
<laughs> 같이 먹으면 맛있다고?
음, 맛있다.
음,
조금만 걷어도 돼?
안 돼, 안 돼.
나한테만 하는, 언니한테만 하는.
근데 편의점에서 이런 거 팔면 난 내가 일본 살면 난 맨날 이런 거 먹을 것 같아.
어. 언닌 그래도 지금 컵라면 많이 먹잖아.
Shut the mouth, please. 야, 모모 한타도 먹어봐.
음. 언니가 고른 건 환타.
맛있지? 아니, 백도 맛을 진짜 잘 내.
와, 맛있다.
그치?
진짜. 유명한 타마고 샌드위치도 먹을게요. 손이 왜 빨개졌지?
타마고 산도.
타마고 산도. 이건 안 먹고 가면 일본, 일본에 온 게 아니지. <laughs> 타마고.
입 조금 해갖고 지금 다 묻은 거 봐. <laughs> 알까? 아가.
우리 회사에 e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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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gg 샌드위치가 나오거든?
응.
와, 다시 못 먹겠는데 그거?
그래? 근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안에 뭐가 꽉 차 있어, 다 음식이.
응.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야?
안 돼, 안 돼. 영상 촬영 중이에요. <laughs> 짜마, 짜마.
겐신 있잖아, 딱.
올려도 돼?
<laughs>
Excuse me.
참으려며. 어우, 너무 달아.
この中に一番はブドウ味。
<laughs>
<laughs> 브도미즈, 브도미즈. 이거 진짜 꼭 드세요.
나는 그 정도는 아니야.
추천! 나는 그 정도야.
나는 아니야.
아, 근데 진짜 못 먹은 게 너무 많다. 오코노미야끼 못 먹었지, 스키야키 못 먹었지.
그러니까.
또 뭐, 또 뭐 못 먹었지? 근데 우리가 일정을 짠 게 아니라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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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이랬는데 우리 일정에 다 먹을 수가 없었어.
아니 근데 우리 점심 저녁으로 해서 다 먹었어. 그러니까 점심 저녁만 다 챙긴 거야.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먹고 싶었던 거를 다 못 먹는 스케줄이었어.
어. 그치, 음식의 일정을 못 맞췄지.
어, 우리가 계속 우리 맨날 조금씩 조금씩 많이 먹자 이랬는데 조금씩 <laughs> 이, 이가 위가 칠사이 이 위가 칠사이.
위가 조금 조금. <laughs> 이가 이가 첫째 사이.
그래도 맛있었다.
<clears throat>
아,
누구세요? <laughs> 아니 근데 뭐 시간이 없었으니까.
음. 푸딩, 푸딩.
푸딩
그 이름 숭한 푸딩 아니고. 아, 저 한자 왜 이렇게 많냐?
카라멜.
카라멜. 그냥 넘버원이라서 사왔어요. 넘버원.
이치방.
미야시옹그가 성의가 없어도 꾸준히 해줘서 너무 고마워. 너무 아리가또. <laughs>
너는 나랑 아야가 리액션 해주는 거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
마트에서 바보같이 돈을, 현금을 지하철에 써야 되는데 그 생각을 못하고 어제 다 쓴 거예요. 그래서 현금이 없는데 에이티엠기에서 십만 원부터 뽑을 수가 있는 거예요. 난데?
나니 그래.
난, 나니 그래. <laughs> 그래서 급하게 다른 편의점 알아봤는데 거기도 십만 원부터 뽑을 수 있어가지고 그래도 무사히 지금 라피티 타고 공항으로 갈게요. 언니가 자꾸 내 입이 자꾸 그러네. <laughs> 내가 먹은 거 언니가 먹은 거. 네, 나도 줘봐.
햄버거 먹으면은 립스틱과 육 인. <laughs> 한 번에 먹을 거 두 번에 먹어야 돼. <laughs> 품이 많이 들어. <laughs> 남들보다 시간도 많이 들고. <laughs>
めちゃくちゃうまい。タネコタネコ。 니도 먹을래?
욕심 가이빠이. <laughs> 응, 니 다 처먹어. <laughs>
자, 이박 삼 일 여행 어땠습니까?
응? 여, 여행 어땠냐고?
응.
재밌었어요?
旅行どうしたんですか？
에?
旅行。私に一緒にした旅行どうしたんですか？
뭐 도시다 됐어. <laughs> 아니 그래 뭐라고 씨부리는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お疲れ様でした。
아, お疲れ様です。
お疲れ様でした。한 삼 일 동안 연락하지 말자.
お疲れ様でした. 아, 삼 일 동안은 서로 거리를 좀 두자.
여기 삼 일 동안 <laughs> 연락하지 서로.
<laughs> 안진이랑 어, 함께 한 시간 곱하기 세 배는 떨어져 있어야 돼. <laughs> 혼돈이 피곤해.
너무 재밌었다, 재밌었다. 안녕. 이제 진짜 오사카 여행 끝났습니다. 이제 저를 찾지 마세요.
바이바이.
저는 오사카 여행편으로 지니의 여, 지니마니의 여행은 끝났습니다. 안녕. 또 갖고 와.
아니, 올릴 거야?
<laughs> 올릴 거야. 안녕.